자, 그림은 쌍곡선과 직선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a가 일일 때, y는 x가 됐을 때, 자, 쌍곡선과 직선 어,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어, y축으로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부피. 그럼 이게 나중에 이렇게 만나나 봐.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예, 만나는 점이 생기나 봐. 그러면 이게 음, 쌍곡선하고 직선하고 어, 직선하고 직선하고 x축하고 저기 둘러싸인 부분이 여기 이렇게 생기죠. 어, 이렇게 생기고 여기도 이제 대칭으로 이렇게 똑같이 생기겠지. 이렇게. 음, 자, 이 부분을 어디로? y축으로 회전하면 빙 돌리면 빙 돌리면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도형이 생기겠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이제 회전체 위아래 두 군데 다 있죠. 그쵸? 그러면 큰 거를 회전시킨 거에서 이 안쪽에 원뿔을 좀 빼버리면 될 것 같아. 그거 두 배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요렇게 있는데 요거를 회전을 해야죠. 음, 그거를 회전을 하려면 어, y축으로 이제 잘랐으니까 어, dy 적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 그 부피는 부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보자. 근데 교점을 먼저 찾아야 되네. 어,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지금 어, y는 x하고 교점이죠. 그러면 y 자리에다가 x를 집어넣으면 어, 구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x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삼십육 분으로 통일하면 사 엑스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삼 엑스제곱 그게 일, 이게 이제 십이가 돼서 x제곱은 십이다. 어, 그러면 x는 이 루트 삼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두 군데가 있는데 요점의 좌표가 이 루트 삼이고 y좌표도 이 루트 삼이에요. 그렇죠? 그럼 적분을 하면 어디서부터 dy 적분해야 되니까 영부터 이 루트 삼까지 어, 파이 알제곱 단면이 원이죠. dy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어, 파이는 상수니까 빼도 되는데 반지름에 해당하는 거는 뭐냐면 그때 x값이야. 어, x값, 음, x제곱 dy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즉 그 이 x는 요식을 만족하고 있죠. 요식, 요식. 이거를 좀 x제곱을 y로 바꿔줘야겠어. 그래서 어, 주어진 식에 삼십육을 곱하면 사 엑스제곱 어, 사, 마이너스 y제곱이 이제 삼십육이잖아. 그쵸? 어, 삼십육이니까 x제곱을 y로 바꾸면 되겠다. 사 엑스제곱은 삼십육 플러스 y제곱이다. 그래서 x제곱은 사분의 구 플러스 사분의 y제곱이네요. 그래서 파이의 integral 어, 사분의 y제곱 플러스 구 dy 영부터 이 루트 삼까지. 뭐 이거 단순한 적분이잖아요. 그죠? 그거 계산할 수 있다 이거. 그거 계산하고 원뿔 빼고 어, 그걸 계산한 다음에 위아래 두 배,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지금 어, 사분의 y제곱 플러스 구 dy 요거 적분하면은 음, 십이분의 일 y 세제곱 플러스 구와이인데 음, 영부터 이 루트 삼까지 정적분이죠. 그러면 십이분의 일에 음, 이 루트 삼을 세제곱하면 제곱하면은 십이고 음, 십이에다가 이 루트 삼 한 번 더 곱한 거네. 그 다음에 구, 이, 십팔 루트 삼 이렇게 나오네. 그죠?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이 루트 삼하고 십팔 루트 삼이니까 이십 루트 삼 나온다. 이십 루트 삼. 음, 이십 루트 삼 나오고 그 안에 이제 어, 적분해도 되지만 원뿔 구하는 게 좀 공식 우리가 쉽게 아닌 거니까 어, 원뿔 공식은 요 반지름에 해당하는 게 이 루트 삼이잖아요. 이 루트 삼. 그래서 어, 원뿔 부피가 삼분의 일에 파이 r제곱 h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일 파이에, 아, 여기 나중에 파이요. 파이 빠졌다. 어, 파이. 파이. 파이 반지름이 이 루트 삼 요걸 제곱하고 높이도 이 루트 삼이야. 어, 높이도 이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의 제곱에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요건 십이니까 여기 약분하면 사가 되죠. 사 파이 곱하기 이 루트 삼. 그래서 음, 팔 루트 삼 파이가 되겠네. 그러면 요 지금 이십 루트 삼에서 여기 팔 루트 삼 파이 빼면은 십이 루트 삼, 어, 십이 루트 삼 파이가 되고, 자, 그거 두 배면 위아래 두 배 하면 이십사 루트 삼 파이. 예, 이게 답이네. 삼 번 되겠다.